웨이보 게이밍의 top laner super carry의 대명사, 그리고 이에 맞서는 티원의 top laner 국대타 티원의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더샤이 제우스. 웨이보 게이밍의 jungler 날카로운 ganking의 대가, 그에 맞서는 선수는 이번 월즈 폼 정말 미쳤다.
어, 시켰다.
자, 바로 웨이웨이와 오너입니다.
네, 케이크 나온다. 어, 아우와,
웨이보 게이밍의 bottom laner, 압도적 화력을 뽐내는 그저 빛.
bottom부터요? 아, 뭐야? 오, 대놓고 mid 띄워주는데?
이에 맞서는 선수는 월즈가 체질 전어보다 더 가을이 제철인 티원의 hard carry, 바로 라이트와 구마유시.
구마유시! 오늘도 발음 어, 어, 좋다, 좋다. 어, 시원하다.
자, 이제 서포터를 소개합니다. 월즈 챔피언의 기억을 되살리자 이공일구 월즈 우승 서포터, 그리고 이에 맞설 선수는 정말 소환사컵이 간절합니다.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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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제 그 자체가 되고 싶은 역천괴, 바로 크리스피와 케리아입니다.
역전개. 난 아래가 되고 싶어.
끝으로 두 포지션에서 국제적 우승 기록을 세운 전설의 웨이보 게이밍의 mid laner, 그의 상대는 모든 길은 나를 통해서야만 갈 수 있다.
이거
Living legend unkillable Demon King 샤오와 페이커입니다. 자, 이제 이 열 명의 선수들은 최후의 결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환사컵까지는 이제 단 한 걸음만 남았을 뿐입니다. Let the finals begin. 이공일구 엘오엘 월드 챔피언십 웨이보 게이밍 대 티원의 대망의 결승전을 함께해 주시는 많은 분들의 뜨거운 환호, 함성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어, 아, 이거 옆에 찍어야 돼.